오늘 주일 예배는 말한 대로 말한 대로 운명이 열린다, 말한 대로 운명이 열린다라는 제목으로 잠깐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입구에 도착하여서 바란 광야에 도착을 하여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모세에게 다음과 같은 제안을 했었지요. 다음과 같은 요구를 했었지요. 우리가 어느 길로 올라가며 어떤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지 스파이를 보내서, 정탐꾼을 보내서 미리 보내서 그 형편을 살펴보도록 하자. 그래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뜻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뜻을 하나님께 아뢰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12지파별로 그 대표를 한 사람씩 뽑아서 12명을 만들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도록 하라. 이에 모세가 12명의 정탐꾼을 선발한 뒤에, 뽑은 뒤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강한 사람인지 약한 사람인지, 또 가나안 땅의 인구는 어느 정도 되는지, 또 가나안의 성들은 성벽이 있는 성인지 성벽이 없는 성인지, 올라가기 쉬운 성인지 올라가기 어려운 성인지, 또 농사 짓기에 좋은 땅인지 잘 살펴보고 돌아오시오. 그리고 그 열매도 가지고 오시오. 여러분, 이 대목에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미리 스파이를 보내서, 정탐꾼을 보내서 그 땅의 형편을 살펴보도록 한 것, 별 문제가 없어 보이지요. 겉으로 볼 때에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사실은, 실상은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스파이를 보냈다는 것은, 미리 정탐꾼을 보냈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 속에 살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광야 생활 40년 동안, 평지 생활이 아닙니다. 거치고 황량한 광야 생활 40년 동안 그들의 옷과 그들의 신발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또 광야 생활 40년 동안 반석에서 솟아나는 샘물을 마시면서 살았지요. 즉 미네랄이 풍부한 샘물을 매일마다 마시면서 살았다는 것입니다. 또 그들은 광야 생활 40년 동안 농사를 짓거나 목축을 하지 않았거든요. 왜냐? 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하늘에서 꿀송이 같은 만나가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거두어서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또 이 만나는 영양가도 풍부했었지요. 또 그들이 홍해를 건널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바다가 갈라져서 마른 땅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을 밟고 바닷가로 난 신장로를 통해서 무사히 홍해를 건널 수가 있었지요. 또 광야가 어떤 곳입니까? 낮에는 숨이 막힐 정도로 엄청 덥고, 즉 영상 40도를 넘나들고 밤에는 기온이 영하로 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 주셨느냐? 낮에는 구름 기둥을 세워주셔서 태양을 가리워 주셨고 그늘을 만들어 주셨고, 밤에는 불 기둥을 세워주셔서 따뜻하게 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체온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구름 기둥을 통해서, 불과 구름 기둥을 통해서 그들의 발걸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다는 것이죠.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이동을 했느냐? 불기둥, 구름기둥이 가만히 있으면 그 자리에 머물러 있었고 불기둥, 구름기둥이 움직이면 그것을 따라 이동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 40년 동안 완벽한 하나님의 인도, 완벽한 하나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살았다는 것이죠. 따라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데 있어서 정탐꾼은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미리 스파이를 보낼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요구하기를, 제안하기를 정탐꾼을 보내어서 어느 길로 올라가며 어떤 성읍으로 들어가야 할 것인지 알아보자 그랬는데 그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것이죠. 왜냐? 불기둥, 구름기둥의 인도를 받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냈다는 것은, 미리 스파이를 보냈다라는 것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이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실패했습니다. 한계성에 갇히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이 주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내 경험, 내 상식, 내 지식을 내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 이런 것을 내세우면 대부분 실패하고 무엇보다 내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러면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하나님을 믿으세요. 제발 불안에 떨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으세요. 선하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좋으신 하나님을 믿으세요. 사랑의 하나님을 믿으세요. 또 내게 다가온 이 모든 일들을 가지고, 행복이든 불행이든 내게 다가온 이 모든 일들을 가지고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 능력의 하나님을, 그 신비의 하나님을 믿으세요. 그리고 순종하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성공합니다. 그러면 무엇보다 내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 교회 한번 보십시오. 돈이 있습니까? 백이 있습니까? 부자가 많습니까? 권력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이 제 꿈에 나타나서는 수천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았던 황무지를 보여주시면서 종아, 이 땅에 꽃이 피겠느냐. 또 손만 갖다 대도 곧 바스러질 듯한 바짝바짝 말라 비틀어진 작은 나무 한 그릇을 보여주시면서 종아, 이 나무에 꽃이 피겠느냐. 그래서 제가 속으로 그러한 일은 있을 수 없나이다. 결단코 그러한 일은 있을 수 없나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는 불가능하지만 나는 가능하단다. 이어 이 음성과 더불어서 황무지에 그리고 나뭇가지에 큼지막한 형형색색의 수만 송이의 꽃들이, 헤아릴 수 없는 수만 송이의 꽃들이 활짝활짝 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언제 이런 꿈을 꾸었느냐, 영몽을 꾸었느냐. 지금 우리 교회가 들어서 있는 이 땅에 다세대 주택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을 사서 그것을 구입한 다음 철거를 하고 교회를 짓느냐 마느냐 고민할 때였거든요. 한참을 고민할 때였거든요. 그러면 왜 이런 고민을 했느냐? 왜 이런 고민을 했느냐? 돈이 없으니까, 백이 없으니까, 능력이 없으니까, 교인 수가 적으니까, 있는 것보다 없는 게 훨씬 많으니까, 위험 부담이 높으니까, 폭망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건물 짓다가 망하는 사람 꽤 많습니다. 그래서 폭망할 수도 있으니까 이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한참을 고민하고 있었죠. 낮에도 고민을 하고 있었고 밤에도 고민을 하고 있었고 주저하고 있었습니다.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 내 경험, 내 상식, 내 지식을 내세웠더라면 아직도 우리는 지하교회에 있을 거예요. 아니면 기껏해야 상가교회를 전전하고 있겠지요. 즉 내 한계를 못 벗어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순종했더니, 즉 너는 불가능하지만 나는 가능하단다. 너는 불가능하지만 나는 가능하단다. 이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믿으며, 좋으신 하나님을 믿으며, 능력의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믿으며 순종했더니 실패의 자리가 성공의 자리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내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줍잖은 내 경험, 내 상식, 내 지식만으로 살아서 늘 한계성에 갇힌 인생, 닫힌 인생 살지 마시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셔서, 얼마나 쉽고 간단해요. 또 명료하고 간결하지요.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셔서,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셔서 이 모든 일을 가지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셔서 실패에서 성공으로 나아가시고 무엇보다 내 한계를 뛰어넘는 승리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 12명의 정탐꾼들이 같은 날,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길을 걸으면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왔거든요. 그런데 정탐에 대한 보고는 완전히 달랐다는 것입니다. 10명의 정탐꾼이 무엇이라고 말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무엇이라고 보고를 했습니까? 과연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맞더라. 하지만 허나 그러나 성들이 심히 클 뿐만 아니라 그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아낙 자손이더라. 즉 거인족들이더라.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꼭 메뚜기 같더라. 애초부터 그 성을 차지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더라. 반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무엇이라고 보고를 했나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와 갈렙의 그 말의 결론인 즉슨 가나안 땅을 능히 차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긴다는 것이죠. 거인족들이 살고 있어도 우리가 이긴다는 것이죠.
그러면 방금 전 말씀드린 대로 같은 날, 같은 시간, 같은 장소, 같은 길을 걸으면서 가나안 땅을 둘러보고 왔는데, 정탐하고 왔는데 왜 이런 상반된 보고를 했을까요? 한마디로 10명의 정탐꾼들은 불신앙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신앙의 눈으로 가나안 땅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대목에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이죠? 모든 것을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면 그 땅을 차지할 수 있다, 우리가 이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을 하게 돼 있고, 모든 것을 불신앙의 눈으로 바라보면 우리는 꼭 벌송사나운 하찮은 볼품없는 메뚜기 같더라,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더라, 싸워봤자 우리가 질 게 뻔하다, 그 땅을 차지할 수 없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말을 하게 돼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말에는 효력이 있는데, 말에는 효능이 있는데, 말에는 효과가 있는데 그 말한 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이렇게 말한 10명의 정탐꾼들과 이 말에 동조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그 말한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이죠. 반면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다, 저들은 우리의 먹이다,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다만 하나님을 거역하지 말라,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셨다, 이렇게 말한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말한 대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공부 꼴등하는 학생이 나는 서울대 간다 자꾸 이렇게 말하면, 이렇게 긍정적으로 말을 하면 하다못해 서울 전문대라도 가게 돼 있다는 것이죠. 아니면 서울에 있는 아무 대학이라도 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그 말한 대로 된다는 것이죠. 또 이런 맥락에서 이러다가 망하겠다, 아이고 이러다가 망하겠다, 살기 싫다, 확 죽어버리고 싶다, 자꾸 이런 식으로 말하면, 이렇게 부정적으로 말을 하게 되면 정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길이 있을 것이다, 무슨 방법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자꾸 이런 식으로 말하면, 긍정적으로 말하면 참 신비한 것이 정말 살 길이 생기고 방법이 생기고 생각지도 못한 길이 열린다는 것이죠. 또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괜찮다, 견딜만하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여전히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언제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 자꾸 이런 식으로 말하면, 긍정적으로 말하면 어려운 일을 통해서 성장을 경험하고 또 참신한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이 어려움을 잘 헤쳐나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끝장났다, 포기하자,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것 같다, 자꾸 이런 식으로 말하면, 부정적으로 말하면 지금 당한 이 어려움보다 더 큰 어려움이 닥치고 더 심한 일이 닥치고 더 나아가서 사람이 자꾸 멍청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망할 짓만 골라서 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민수기 14장 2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인데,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그러니까 방금 전 말씀드린 대로 내 말한 대로 내 운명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모든 것을 신앙의 눈으로 볼 줄 알아야 한다. 이어 그 결과 긍정적으로 말을 할 때에 밝은 미래가 열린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에 한번 예화로 말씀드렸는데 두 개의 플라스틱 용기에 밥을 담아놓고 한쪽 것에는 못생겼다, 꼴보기 싫다, 짜증난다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고 다른 한쪽 것에는 사랑스럽다, 훌륭하다, 멋있다 이런 긍정적인 말을 하고 뚜껑을 덮어놓았습니다. 매일 이러기를 반복했지요. 이어 석 달 뒤에 그 결과를 보니까 부정적인 말을 들었던 그 밥의 경우에는 악취가 진동을 했고 썩은 내가 진동을 했고 또 시커먼 곰팡이가 아주 불규칙적으로 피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보기에도 섬뜩했다는 것이죠. 반면 긍정적인 말을 들었던 밥의 경우에는 구수한 된장 냄새가 났고 뚜껑을 열어보니까 구수한 된장 냄새가 났고 또 곰팡이가 피어 있기는 피어 있었는데 푸른색 꽃 모양을 하고 있었고 또 규칙적으로 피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록 석 달이나 지난 밥이지만 봐줄만 하더라는 것이죠. 심지어 좀 예쁘게 아름답게 무슨 미술작품처럼 보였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게 무엇이죠? 말에는 효력이 있다. 말에는 효능이 있다. 말에는 효과가 있다. 따라서 그 말한 대로 된다는 것이죠. 덧붙여서 좀 더 구체적으로 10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없다. 저들에 비하면 우리는 꼭 메뚜기 같더라. 그랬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무엇이라고 말을 했습니까? 우리가 차라리 애굽 땅이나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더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가나안 사람의 칼에 죽게 하는가? 우리의 처자가 가나안 사람들에게 모조리 잡혀서 죽으리니 모세를 대신하여 다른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컴백하자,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랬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참 배은망덕하지요. 그러니까 광야 생활 40년 동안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공짜로 주었고 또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추위와 더위를 이기게 해주시고 한 걸음씩 인도해 주셨건만 이런 불평의 말을, 부정적인 말을 거침없이 쏟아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어떤 결과가 벌어졌습니까? 가나안 땅에 대해서 악평을 했던, 가나안 땅에 대해서 혹평했던 10명의 정탐꾼들은 여호와의 재앙으로 그 자리에서 즉사해 버렸고 그들의 말을 듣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다시 컴백하자, 가서 노예생활하자, 모세 저 인간 말을 들었다가 우리가 이 피를 보고 있지 않느냐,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자 그러면서 불평의 말을, 부정적인 말을 쏟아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무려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랑자 생활을 하다가 쓸쓸히 죽어갔다는 것이죠. 그러면 참고적으로 하나님께서 왜 40년간 광야에서 뺑뺑이를 돌리셨는가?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탐꾼들이 40일 동안 가나안 땅을 둘러보고 왔는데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하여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도록 하신 것이죠. 이어 광야에서 모두 죽도록 하신 것입니다.
또 당시 그들이 머물고 있었던 바란 광야에서 가나안까지 도보로 약 15일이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거리거든요. 무슨 얘기냐? 15일이면, 고작 15일이면 갈 수 있는 거리를 하나님께서 40년이나 걸리도록 만드셨다는 것이죠. 따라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부정적인 말은 전파력이 있어서, 마치 코로나19처럼 전파력이 있어서 부정적인 말은 나도 부정적으로 만들고 다른 사람도 부정적으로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정적인 말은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남은 여생을 살아가실 때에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무엇이든지 신앙적으로 바라보시고 긍정적으로 말하심으로써 밝고 환한 운명의 개척자들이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도 불만 불평의 말을 쏟아놓고 또 모세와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을 하고 부정적인 말을 내뱉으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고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민족을 광야에서 모두 죽게 하고 모세 너를 통하여 새로운 민족을 형성하겠다, 새로운 나라를 건설하겠다 그러셨지요. 그리고 지금보다 더 크고 더 강한 나라를 만들겠다 그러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었을 때에 모세는 어떻게 되는 거죠? 새로운 민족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새로운 나라의 시조가 되는 것입니다. 이는 모세 입장에서 볼 때 아주 영광스러운 일이겠지요. 하지만 모세는 이 영광을 거절하고 다음과 같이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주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그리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이 백성들을 보호하셨나이다. 이를 또한 애굽 사람들도 보았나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모두 죽이시면, 광야에서 모두 멸하시면 애굽 사람들을 비롯하여서 이 세상 사람들이 말을 하기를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으로 곧 가나안 땅으로 인도할 능력이 없기 때문에 자기 백성들을 모두 광야에서 죽게 만드셨다 하리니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이 백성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까 당시 모세의 생각이 어떠했느냐? 자기가 새로운 민족에, 자기가 새로운 나라의 조상이 되는 것에는, 시조가 되는 것에는 관심이 없었고, 즉 자기 영광에는 일체 관심이 없었고, 자기가 영광 받는 것에는 일체 관심이 없었고, 행여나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지는 않을까, 이것을 먼저 생각했다는 것이죠. 즉 범사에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100번 죽어 마땅하다. 그러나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질 수도 있겠다. 이것을 모세가 염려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얻을 수 있는 메시지가 무엇이냐? 자기 명성, 자기 영광을 추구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이게 우리의 존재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란 도대체 어떤 삶이냐? 무슨 대통령상을 받아야 한다, 무슨 장관상을 받아야 한다, 무슨 시장상을 받아야 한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삶 속에서 겪는 소소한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에 남편이 승진을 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신랑이 잘나서 저렇게 됐다 그러지 말고, 즉 영광을 신랑에게 돌리지를 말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또 자기에게 어떤 기술이 있어서, 특별한 기술이 있어서 이것을 가지고 먹고 산단 말입니다. 밥벌이를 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내가 노력을 해서 이렇게 됐다 그러지 말고, 즉 영광을 자기가 가로채지 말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이죠. 또 아이가 한 학년씩 올라간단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 머시기가, 우리 홍길동이가 잘 자라줘서 참 고맙네, 고맙다 그러지 말고, 즉 영광을 아이에게 돌리지 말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또 하루하루 사건 사고 없이 무사히 잘 넘어간단 말입니다. 그러면 운이 좋아서 이렇게 됐다, 재수가 좋아서 이렇게 됐다 그러지 말고, 즉 영광을 헛되이 낭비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이죠. 우리 김영진 사장님이 말씀을 하시기를 교회 다니면서부터 사업이 잘 되는 것 같아, 교회 다니면서 사업이 안정화되는 것 같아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내가 잘해서 그렇게 됐다, 그 영광을 가로채지 말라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상하게도 살맛이 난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싱싱해진다는 것이죠. 왜냐? 우리가 부모님께 효도하면 기쁘잖아요. 부모님께 효도하면 내가 막 살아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내 영혼의 부모님이신데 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 내 영혼도 즐거워진다는 것이죠. 즉 내 영혼이 춤추고 내 영혼이 살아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왠지 모르게 살맛이 난다는 것입니다. 인생이 싱싱해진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이게 내 존재 목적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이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내가 생존할 수 있는 힘의 원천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존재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다라는 이 진리를 단단히 붙드시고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사시고, 또 이렇게 사심으로 내 영혼을 즐겁게 만들고 내 영혼을 기쁘게 만들고 춤추게 만들고 회복시키셔서 남은 여생 살맛 나는 인생, 싱싱한 인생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